안녕하세요. 아두이노 팀의 송승환입니다. 먼저 보이시는 두 개의 브루노가 있는데 하나는 밴드 역할을 수행하고 하나는 인프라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프라는 서버 연결을 통해 밴드에서 메시지를 받아 서버에 전송하고 다시 서버에서 메시지를 받아 밴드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프라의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서버에 접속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밴드는 휴대할 수 있고 밴드를 통해 날짜 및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재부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 및 날짜는 밖에 보이시는 GPS 모듈을 통해 데이터 값을 받아 parsing한 후 LCD에 표시하도록 해놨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스위치는 위험 상황 시 눌러 스위치가 눌릴 경우 버저가 활성화되어 주변에게 알려주는 기능을 하며 인프라에 전달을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스위치를 누를 시 인프라의 serial 모니터에 warning이라는 글씨가 전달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